장중 1,160원 선까지 올랐던 원달러 환율이 당국의 개입으로 상승폭을 줄이면서 1,148원에 마감됐습니다. 올해 추석 귀성길은 13일 오전이, 귀경길은 14일 오후가 가장 혼잡할 것으로 예상됐습니다. 우리나라 대학 진학률이 역대 최고인 84%에 육박해 학력 인플레 현상이 갈수록 심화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공무원 해외 연수자 선발시험 도중 컴퓨터가 고장나 재시험을 보는 사태가 속출했습니다. 항의가 빗발쳤지만 행안부는 덮기에 급급했습니다. 이상 이 시간 주요 뉴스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원달러 환율이 4일째 급등했습니다. 장중 1,160원 선까지 치솟았지만 당국의 개입으로 상승폭을 줄이면서 1,148원에 마감됐습니다. 황명문 기자입니다.
원달러 환율이 4일째 급등하며 1,150원 선에 육박했습니다. 장중 한때 1,160원 선에 육박해 외환시장이 공황 상태에 빠졌으나 당국의 개입으로 상승폭이 저지됐습니다. 오늘 서울 외환시장에서 달러화에 대한 원화 환율은 14원 50전이 급등한 1,148원 50전으로 거래를 마치면서 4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9월 위기설 속에 국제유가 하락으로 미 달러화가 강세를 보이면서 원화 환율이 폭등세를 더한 것입니다. 외환당국이 개입에 나서면서 그나마 고점을 낮췄지만 지난 나흘 동안 66원 70전이나 오른 것이어서 외환시장 불안은 계속되고 있는 셈입니다. 다만 오늘 주가는 반등해 코스피 지수가 어제보다 19.75포인트 오른 1426.89로 장을 마감했습니다. 정부는 현재 어려움은 있지만 위기는 아니다. 최근의 환율 급등은 외환 위기설 때문에 증폭된 측면이 있다며 국고채 만기가 집중된 오는 11일이 지나면 안정될 것으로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또 국제통화기금 IMF도 외환 보유고가 충분해 한국 경제가 공황에 빠질 것이라는 우려를 가질 필요가 없다고 정부에 힘을 보탰습니다. CBS 뉴스 황매문입니다.
올 추석 연휴 때 귀성길은 연휴 첫날인 13일 오전, 귀경길은 추석 당일인 14일 오후가 가장 혼잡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정부는 고속버스 운행 횟수를 평시에 비해 10% 늘리는 등 추석 연휴 특별 교통대책을 내놨습니다. 박종환 기자입니다.
유난히 짧은 올 추석 연휴에는 수도권 내 이동 인원을 제외하고 하루 평균 494만 명, 추석 연휴 기간 전체 2,472만 명의 국민이 이동할 것으로 예상됐습니다. 이는 지난해에 비해서 2.3%, 평상시보다는 105%가 증가한 것입니다. 이용할 교통수단으로는 승용차가 78.6%로 압도적이었으며 시외버스와 전세버스 13.5%, 철도 5.1%, 고속버스 1.6% 등이었습니다.
추석 연휴 때 귀성길은 연휴 첫날인 13일 오전, 귀경길은 추석 당일인 14일 오후가 가장 혼잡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승용차로 고속도로를 이용할 경우 최대 소요시간은 귀성시 서울 대전 5시간 40분, 서울 부산 9시간 50분, 서울 광주 9시간 10분, 그리고 귀경시는 대전 서울 6시간, 부산 서울 10시간 50분, 광주 서울 8시간 20분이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정부는 추석 연휴 교통수요 증가에 탄력적으로 대응하기 위해 고속버스 하루 평균 운행 횟수를 600여 차례 늘리는 등 하루 평균 7천여 차례 운행하기로 했습니다. 철도는 객차수를 9% 늘려 하루 평균 5,500량을 운행하고 연안 여객선은 15%, 국내선 항공기는 14%씩을 늘리기로 했습니다. 12일 아침 6시부터 15일 밤 12시까지 경부고속도로 한남대교 남단에서 신탄진 인터체인지까지 141km 구간 상하행선에서 버스 전용 차로제가 실시됩니다. 또 경부고속도로와 서해안고속도로에서는 일부 인터체인지의 진출입이 통제됩니다. CBS 뉴스 박종환입니다.
우리나라의 대학 진학률이 84%에 육박하면서 역대 최고치를 기록하는 등 학력 인플레 현상이 갈수록 심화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교육과학기술부에 따르면 올 4월 기준으로 고등학교 졸업자들의 대학 진학률은 지난해보다 1%포인트 오른 83.8%로 집계됐습니다. 이처럼 대학 진학률은 높지만 서울대의 경쟁력이 세계 100위권에도 들지 못하는 등 우리 대학의 경쟁력은 여전히 세계 수준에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또 초등학생 수는 367만 2천 명으로 지난 1962년 교육통계조사 이래 최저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공무원 해외 연수자 선발시험 도중에 컴퓨터가 고장이 나서 재시험을 보는 사태가 속출했습니다. 항의가 빗발쳤지만 행정안전부는 덮기에 급급했습니다. 강인영 기자입니다.
지난 7월 27일 공무원 국외훈련 영어권 파견을 위해 서울대 공학관에서 시험을 보던 13개 부처 공무원 가운데 일부 응시자들은 숨이 턱 막혔습니다. 말하기 시험을 보는 도중에 컴퓨터에 장애가 생겨 작동이 멈췄기 때문입니다. 이에 일부 응시자들은 밤늦게까지 기다린 뒤 컴퓨터가 제대로 작동되는 곳에서 중단됐던 시험을 다시 봐야 했습니다. 6개 부처에서 온 응시자 14명은 같은 문제를 같은 시간에 풀기 시작해서 같은 시간에 끝내고 평가하는 것이 공정한 평가의 기본이라며 당일 시험을 거부하기도 했습니다. 응시자들은 허술하기 짝이 없는 최악의 시험이었다며 반발했고 이런 항의가 빗발치자 행안부는 지난달 17일 6개 부처 응시자 70여 명에 대해 다른 시험 문제로 재시험을 치렀습니다. 그러나 각 부처 해외연수 담당 공무원들은 재시험을 치르는 응시자들에게 이메일을 보내 시험과 관련해 함구령을 당부해 다시 응시자들의 눈살을 찌푸리게 했습니다. 이에 대해 행안부 관계자는 처음 컴퓨터로 하는 CBT 시험을 치다 보니 대응이 미흡했다고 해명했습니다.
전산기기라는 거는 항상 완벽하다 하더라도 경우에 따라서는 에러가 나올 수가 있잖아요. 아마 거기에서 이제 그 사람들이 이제 그 날짜 못 보고 다른 날짜 본 것 같아요.
행안부와 서울대 등 관계기관의 관리 소홀로 시험을 치른 해당 공무원들의 항의가 빗발친 가운데 국민의 혈세로 치러지는 공무원 해외 연수 시험에 대한 근본적인 개선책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CBS 뉴스 강인영입니다.
프라임그룹의 비자금 조성 혐의를 수사하고 있는 검찰은 백종헌 프라임그룹 회장 등 그룹 관계자 5명을 출국 금지했습니다. 서울 서부지방검찰청 형사 5부는 프라임그룹이 기업 인수합병이나 계열사 확장 과정에서 비자금을 조성한 정황을 잡고 백종헌 회장 등 임원 5명을 출국 금지했습니다. 검찰은 프라임그룹 본사 기획팀과 재무팀에서 입수한 회계 자료와 전산 자료를 분석하고 있습니다. 강원랜드의 비자금 조성 의혹을 수사하고 있는 대검찰청 중앙수사부는 오늘 오전 강원도 정선군에 있는 강원랜드를 압수수색했습니다. 검찰은 강원랜드 재무팀과 경영기획팀을 압수수색해서 회계장부와 컴퓨터 하드디스크를 확보했습니다. 검찰은 강원랜드가 열병합발전시설 공사를 맡긴 K사 등에 공사비를 과다 지급하고 일부를 돌려받는 수법으로 비자금을 조성했다는 의혹을 수사해왔습니다. 오늘 제35회 방송의 날을 맞아서 한국방송협회는 오늘 오후 서울 KBS홀에서 한국방송대상 시상식을 열었습니다. 오늘 시상식에서 CBS는 권영철 해설주간이 보도기자상을 받은 것을 비롯해 김현정의 뉴스쇼 택시뉴스가 라디오 취재보도 부문 작품상을 수상하는 등 작품상과 개인상 등 모두 6개 부문에서 수상의 영광을 안았습니다.
이슬람권에서 집안의 명예를 더럽혔다는 이유로 이 가족 중 누군가가 해당 여성을 살해하는 것. 이슬람 국가에서는 명예살인이라고 하는데요. 살해한 가족은 붙잡혀도 가벼운 처벌만 받기 때문에 무슬림 사이에서는 쉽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 파키스탄에서 발생한 명예살인으로 아주 떠들썩해졌다고 하는데요. 어떤 이유였는지 화면으로 함께 알아보시죠. 파키스탄에서 명예살인 명목으로 친척 여성 5명을 살해한 용의자들이 붙잡혔습니다. 특히 이 지역의 국회의원이 명예살인 제도는 관습이라며 이 제도를 보호하기 위해서 계속 노력할 것이라고 밝혔는데요. 이에 반발하는 여성단체와 시민단체가 국회 앞에 모였습니다. 수백 년간 이어져 온 전통으로 여성들에 대한 인권 탄압이 버젓이 일어나고 있는 명예살인제도. 여성들의 목소리가 높아지면서 이슬람 국가에서의 변화를 조금씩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칠레 중부와 남부 지역에 24시간 동안 쏟아진 폭우로 홍수가 일어나면서 수천 명이 대피했습니다. 이번 폭우로 수천 개의 가구가 물에 잠겼고 헬리콥터를 탄 구조대원들은 홍수가 나면서 고립된 이재민들을 발빠르게 구출했습니다.
Situación realmente es muy, muy crítica. El De los ríos tiene a muchas personas aisladas, muchos los lugares, además donde ni siquiera el helicóptero pueda posarse, así que va a haber que concurrir con botes.
2,000명의 주민들을 대피시켰지만 아직도 구조의 손길을 기다리는 1,000여 명의 사람들이 있는데요. 칠레 국민들은 큰 인명피해 없이 모두가 무사히 구조되길 간절히 빌어봅니다. 짧은 반바지에 높은 하이힐을 신은 여성들이 출발선상에서 경주가 시작되기를 숨죽여 기다립니다. 하이힐을 신고 달리는 경주를 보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거리로 몰렸고 잠시 손에서 일을 놓고 구경하는 일꾼들도 있습니다. 신호가 울리자 빠른 속도로 80m를 달리기 시작하는 선수들. 달리다 넘어져 부상을 당한 사람도 있지만 끝까지 최선을 다해 달렸습니다. 이번 경주에서 1등을 차지한 여성은 400m 허들 선수였다고 하는데요. 하이힐 경주는 갈수록 인기가 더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박주연이었습니다.
날씨입니다. 내일은 전국에 구름이 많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16도에서 20도, 낮 최고기온 24도에서 29도가 되겠습니다. 서울의 현재 기온은 25.1도입니다. 이상으로 CBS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